고용 안정과 이렇게 세 가지 파트 정도로 크게 분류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근로자의 고용 촉진 혹은 근로자의 생활이 불안정, 근로자의 근로생활이 불안정한 상황에서 고용 안정을 취해줄 수 있는 조치. 대부분 고용지원금 혹은 고용장려금, 어떤 특정 근로자를 고용하게 되면 그 기업에게 지원금을 주거나 혹은 장려금을 지급해주는 형태의 고용안정 사업이 있고요. 그리고 근로자의 생산성 향상을 위한 직업능력 개발 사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근로자의 실업에 대비한 실업급여가 있고요. 그리고 어, 출산 육아기 등에 처해 있는 여성 근로자들을 대비하기 위한 육아휴직급여 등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구체적인 고용보험법 구체적인 사업 내용을 가지고 사업주와 근로자가 어떤 식으로 혜택을 볼 수 있는지 한번 보시죠. 고용안정사, 고용안정사업 그리고 고용보험법의 전반적인 사업을 실시함으로써 사업주는 어떤 혜택을 보게 되나요? 고용안정사업을 생각을 해보시면 대부분 지원금, 어떤 근로자를 채용했을 경우에 지원금 혹은 장려금의 형태로 사업주에게 지급이 됩니다. 이 근로자를 채용해줘서 고맙다 혹은 이 근로자를 좀 더 채용해달라라는 의미에서 지원금을 지급하는 거니까 지원금 수급을 통해서 어떤 경영수지 개선에 이바지가 됩니다. 첫 번째, 기업을 운영하면서 가장 크게 부담이 되는 부분은 인건비를 많이 절감할 수가 있죠. 그 어떤 지원금이나 장려금 등을 통해서. 그리고 근로자, 이미 직업능력 개발이 충분하게 된 근로자를 채용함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것들은 근로자의, 근로자가 직업능력 개발을 통해서 이미 생산성 향상을 통해서 어떤 경영 수지 개선 마찬가지로 이바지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근로자 역시 어떤 혜택을 볼 수 있나요? 우리 고용보험법의 여러 가지 사업을 통해서 고용안정사업을 통해서 고용이 촉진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고령자 고용촉진장려금이라고 우리 고용보험법에 여러 가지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일반적으로 근로자, 고령 근로자를 채용할 수 있는 업장이라면 더 고령 근로자를 채용함으로써 장려금을 받으려 할 것이고, 기존에 고령 근로자를 사용하지 않았던 사업장이라 하더라도 이런 지원금들을 통해서 고령자에 대한 어떤 그 인력풀을 늘려나갈 수 있을 거예요. 그죠? 따라서 고령자의 고용이 촉진되는, 고령자뿐만은 아닙니다. 고령자뿐만 아니지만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고령자의 고용이 촉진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직업능력 개발을 통해서 본인의 생산성, 직업능력 개발을 통해서 본인의 생산성이 향상되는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육아휴직급여 등을 통해서 휴직기간에도 급여 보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근로계약관계 종료, 일방적으로 어떤 실업 상태에 처하게 된 경우 실업에 대한